<laughs> 뭐가 좀 왔습니다, 여러분들. 그것도 일본에서 왔습니다. 일본에서. 지금처럼 약간 눈치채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얼마 전에 제가 원격 인형 뽑기라 그래서 일본 아키바 캐처 그 사이트에 들어가지고 제가 직접 뽑은 인형들이 있거든요. 물론 여러분들의 취향에 따라서 제가 또 뽑은 것도 있고요. 그것이 실제로 도착했네요. 와, 이게 진짜 인터넷으로 이게 내가 인형 뽑기를 해가지고 이게 오프라인으로 실제로 날아온다. 이것이 바로 미래의 매트릭스인가? 이건 전부 가상현실 아닐까? 어쩌면 진짜 세계에서 날아온 물건 아닐까? 죄송합니다. 자, 아무튼 진짜로 날아왔습니다. 요거 택배 한번 바로 뜯어보도록 할게요. <laughs> 야, 이거 봐. 이거 뭔가 택배도 좀 달라. 국제 우편으로 온 거 맞습니다. 아, 종이 포장이 돼 있네. 이런 식으로. 와, 진짜 들어있다. <laughs> 이런 식으로 딱 포장이 돼 있는데, 우리 와이프가 가장 좋아하는 BTS의 정국상 RMC, RM 피규어, 그리고 이건 우주이 텐겐. 자, 이렇게 세 개를 뽑았고, 제일 메인은 그래도 여러분들의 취향인 우리 브롱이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진짜 돈을 얼마 쓴지 모르겠어. 제가 수십만 원을 써가지고 뽑고 있으니까 인형 뽑기 사장님께서 아이고 저 한심한 놈 진짜 종일 그냥 인형 뽑고 앉았네. 제가 조금씩 도와주셨던 거 기억나시죠? 뽑고 나니까 더 좋네요. 역시 여러분들 취향 고맙습니다. 예. 자, 그럼 우선 다이너마이트 정국입니다. 정국 바로 까볼게요. 포장 막 뜯지 않을게. 또 와이프 줘야 되니까 좀 살살 뜯겠습니다. 자, 볼게요. 뭐야, 이게 종이만 나오냐? 작네 생각보다. 아니, 박스는 이만한데. 아니, 실화야? 이거 뭐 질소 포장도 아니고. 이것도 약간 조립 필요하긴 하네요. 이 사이즈가 생각보다 너무 작은데, 그래도 프린팅은 장난 아닙니다. 퀄리티가. 이거 봐, 퀄리티 봐. 일단 마감이 너무 좋고 색감 뭐 연하거나 빠지거나 그런 거 없어. 자, 이런 식으로 조립 발판까지 완성시키면, 와, 퀄리티 좋습니다. 제가 이거 얼마원치 만에 뽑은지 기억은 안 나는데 한 판에 2,500원 정도 낼만한 퀄리티긴 하네. 근데 솔직히 잘생기긴 했는데 이 정국씨를 닮았나 하면 그건 조금 애매합니다. 자, 그리고 RMC, RM 피규어는 근데 솔직히 머리 색깔 때문에 그런가? 좀 RM 캐릭터 같아 딱 봐도. 이것도 한번 열어볼게. 아, 나 포장 이렇게 조심스럽게 뜯는 스타일 아닌데 진짜. <laughs> 야, 이게 진짜 딱 봐도 RMC 같다. 이것도 뭐 얼굴이 닮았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 이미지가 너무 비슷하네요. 이게 보니까 반프레스토거든? 이거 한번 검색을 해보자. 이게 돈 주고 살려면 얼만지. 여기 있다. 16,000원이요? 아, 이거 뭐야. 이거 그냥 인터넷 돈 주고 사는 게 낫네? 아, 그래도 여러분들 뭐, 예, 자기가 직접 뽑는 거랑 돈 주고 그냥 사는 거랑 또 느낌 다르죠. 일단 퀄리티는 합격! 이 정도 만족. 자, 그렇다면은 요번에는 제 픽이죠. 우주이 텐겐. 요것도 같은 회사에서 나왔네. 반프레스토. 한번 까볼게요. 이거 그냥 막 까.
야, 우주의 텐겐 멋지다 진짜. 아, 너무 미남이야. 근데 이게 같은 회사라서 그런지 약간 그 BTS랑 눈 스타일이나 약간 재질 같은 게 좀 비슷하긴 하네. 뭐야 이거. 아, 다른 건 좀 마음에 들거든? 이 명찰 쪽이라고 해야 되나? 야, 이 까졌어. 야, 이 자신감 넘치는 텐겐상. 악보가 완성되었다. 호라호라호라호라호라! 인터넷 인형뽑기 확실합니다. 예. 자, 그러면은 이렇게 살펴봤고 메인이 남았네요. 순수 여러분들의 취향인 하순미쿠? 뭐 이름이 있는 애네. <laughs> 야, 요렇게 싸져 있네요. 와, 씨. 야, 이게 재질이 그림일 줄 알았거든, 이 프린팅? 근데 이게 천이야, 진짜. <laughs> 스타킹 재질. 이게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고퀄리티라 나 지금 깜짝 놀랐거든? 자, 여러분들 공개 들어갑니다. 디테일 샷. 핫! 와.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이쁘긴 하다. 여성 캐릭터 피규어 뭐 사거나 이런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왜 사는지 이유를 알 것 같은, 네, 그 정도 퀄리티네요. 이건 뭐 딴 걸 떠나서 이거 봐봐. 천 재질이야, 천. 와, 퀄리티 보세요. 뒤를 야, 이건 좀 그렇다. 뒤에가 너무 리얼하게 구현돼 있어. 어디 하나 뭐 페인트가 딴 데로 튀거나 좀 퀄리티 떨어지는 그런 게 전혀 없어. 여러분들 안목이 있으시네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아키바 캐쳐 온라인으로 인형 뽑기 한 거 실제로 도착하고요. 퀄리티 박살납니다. 예, 퀄리티 너무 좋아요. 이거 근데 내가 다 얼마 썼더라? 자, 아무튼 때깔 너무 좋아. 지금 이거 퀄리티가 입증됐기 때문에 바로 지금 갑니다. 뭘 가냐고요? 몇 개만 더 뽑자. 자, 보시면 오, 뭐 또 새로 들어왔나 보다. 이게 매주 새로운 경품 생기거든요? 체인소맨 같은 거 안 들어오나? 체인소맨 시리즈 나오면 진짜 초대박 날 것 같긴 한데. 뭐 이런 것들을 뭘 슬라임 같은 게 있네 여기 또. 와, 요런 것도 또 귀엽다. 우주의 텐겐 이거 앉아있는 버전 요것도 조금 땡기긴 한다. 아우, 네즈코상. 네즈코는 무조건 뽑아 되지 않을까? 아, 갖고 싶은 게 너무 많아 지금. 일단은 우주의 텐겐 SD 버전 뽑았으니까 네즈코상 한번 뽑아볼게요. 네즈코상 지금 38,000 MP가 있네요. 이게 몇 판이 될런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요거 하기 전에 포인트 구매 버튼 먼저 할게요. 난 호구니까. 자, 약 10만원어치 더, 예, 포인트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 정도면 넉넉하게 뽑을 수 있죠. 안 그래 버니상? 그렇대요. 예. 자, 네즈코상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것도 네즈코에 몰빵하잖아? 사장님 분명히 도와준다. <laughs> 아, 요렇게 걸려있네. 와, 이거 근데 이거 처음부터잖아 거의. 와, 이거 거의 처음부터 내가 다 뽑는 건데 한번 가볼게요. 자, 갑니다. 스타트! 나 한번 해보니까 좀 요령이 생겼어. 왔다 갔다 하면서 흔들어서 가까이 와야 돼. 됐어. 옆으로 옆으로 끌고 와. 뭐야 이거 하면 왜, 좀 끌고 왔지. 이거 아주 잘한 거야. 이제 반대쪽으로 또 끌고 옵니다. 근데 저걸 몇 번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끌어 끌어. 오케이, 조금 앞으로 나왔냐? <laughs> 똑같은 건가? 들고. 이거 제대로 안 걸렸는데.
오! 많이 나왔어요? 자, 이러지 말고 동전 넣읍시다. 내가 계속 넣으니까 안 되는 것 같아. 야, 잠깐만, 나와줘 버렸어. 잠깐만, 네즈코 찾아야 돼. 잠깐만, 누가 나 하던 거 이어서 지금 자기가 꿀 빨 수도 있어요. 잠깐만, 네즈코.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어? 가덴밥에 지금 숟가락 얹으려고. 이거 순번이 중요한데 플레이 예약 한번 할게. 야, 더 이상 예약 안 된다고? 아, 내가 지금까지 만들어 놓은 게 얼만데! 광클하고 있어야 되겠다. 이게 뭐냐? 저기요, 예약 좀 하게 해주세요. 아, 미치겠다. 예약이 왜 안 빠지지? 이거 버그인 것 같은데? 하필 이 시점에서? 아, 이거 뭐 오류인가봐, 이거. 뭐지? 네즈코 아예 안 되는데? 어, 됐다. 된다, 된다. 아, 예약 안 되는데? 이 예약은 걸려있는데 지금 게임 실행이 안 되는 거 보면 이거 뭔가 오류인 것 같기도 하거든요. 왜 안 하냐, 사람들이. 이거 나 못 뽑게 하려고 지금 누가 선예약 걸어놓고 지금 하지도 않는 건가? 아, 이거 또 딴 거 좀 하다가 와보겠습니다. 요런 거. 좀 이미지가 비슷하네. 자, 뭐 제가 뽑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고 전시를 해야 되니까. 예, 요거 한번 가볼게요. 예, 플레이 예약. 요거 뽑다가 네즈코 가면은 있겠지 뭐, 네즈코. 자, 새로, 이게 중요하다. 새로, 새로, 새로. 앞쪽으로 한번 들어볼까? 의외로? 걸리나? 오케이, 들었어. 제대로 들었어. 옆을 보자. 요런 식으로 앞으로 넘겨야 되나? 뒤로 보내야 되나? 아, 이거 좀 헷갈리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를? 잠깐만, 이거 분석을 좀 해보자. 이쪽으로 갈수록 좀 넓어지는 건가? 요쪽으로 한번 끌어볼게요. 자, 잘 들어갔어. 잘 들어갔어. 들어서 어? 될 것 같은데? 이 밑으로 열면? 세로로 빠질 것 같은데? 여기 밑으로 쏙? 됐어! 딱 들어갔어. 딱 들어갔어. 옆으로 보자. 오, 여기 딱 내가 넣고 싶은데 넣었다. 들면서 예, 아예 못 든다고요? <laughs> 들어, 들어. 예, 이건 안 됩니다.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돼요. 이 종류는 뽑을 수가 없어, 내가 보기에. 마인크래프트 칼 가보자. 지금 누가 하고 있다. 와, 이 양반도 진짜 마인크래프트 칼 뽑으려고 지금 작정을 했네요. 아, 이거 잠시 예약하면 될 것 같은데? 뒤에를 들면? 와, 뒤에 드는 게 효과 직방이다. 이거 고수분이신데? 잘 배워갑니다. 그럼 요런 스타일은 뒤에를 들어줘야 돼. 아까 네즈코상 내가 앞에를 너무 들었거든? 네즈코상 지금 할 수 있나 볼게요. 아니, 근데 같은 기계 아니야, 이거? <laughs> 같은 기계가 지금 공유하는 거야? 아, 이 양반이 지금 마인크래프트 칼을 뽑는지 네즈코를 뽑는지 그건 알 수가 없네. 아, 이거 내가 뽑을 수 있는 건데. 뽑았다! 아, 진짜! 네즈코상! 네즈코상! 다른 네즈코 뽑을 수 있나, 이제? 헬기 네즈코상 한번 봅시다. 이거 뭐야? 아, 이거 가운데 빨간데 한번 성공하면 무조건 되는 거잖아요. 가봅니다. 이거는 진짜 한 번에 될 수도 있어. 이건 규칙이 뭐예요? <laughs> 이렇게 왕창 든다고? 여기다 그냥 다 집어넣기만 하면 되는 건가? 확! 에라이. 네즈코상 다시 돌아왔나 볼게요. 네즈코 돌아왔다. 자, 이제 제가 무조건 뽑을 때까지 갑니다. 오늘 그냥 끝까지 가보자. 초반에는 좌우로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끌어주고 내리막길에서부터 뒤에 들어주면 된다. 이런 완벽한 계획이 있어야 됩니다. 아, 들죠? 오케이. 요런 식으로 <laughs> 지금 된 거 맞냐?
털어! 아, 거의 안 털리네. 이제는 뒤에 들어주면 됩니다, 여러분들. 많이 나왔거든요. 뒤에 딱 들어주면 확 털어버리면 돼. 뒤에 잡아라! 잡았다! 털어! 들어서 털어! 털어버려! 털어! 오케이! 앞으로 많이 나왔다. 터는 겁니다. 잡아줍니까? 잡았죠? 듭니다. 오! 미끄럼틀 탔어, 미끄럼틀! 지금 방금 미끄럼틀 탄 거 보셨어요? 나 고수됐다. 오케이, 같은 라인 걸렸죠? 오케이, 미끄럼틀 탔죠? 물론 이걸 뽑아서 좋긴 한데, 와, 이거 살짝만 더 건너면 나오는데. 이걸로 끝입니다. 여기 들면 이제 끝이에요. 나온다! 가자! Yes! 근데 이거 돈을 얼마 쓴 거야? 이거 하나 뽑는데 평균 한 3만원, 4만원 뽑는 것 같은데요? <laughs> 이게 맞냐? 절대 이게 더 이득 보면서 뽑을 수는 없는 구조인가? <laughs> 아무튼 네즈코상을 뽑았어요. 그래요. 그러면 네즈코도 뽑았으니까 요거 하나 두긴 좀 아쉽잖아요. 예, 약간 어울릴 만한 그런 캐릭터 하나 뽑아볼게요. 이거 상당히 어울릴 것 같거든요. 절대 제가 뭐 뽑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고 이게 같이 전시하려고 그런 거기 때문에 이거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이것도 뽑는 방법은 똑같겠다. 같은 라인 들어갔다. 미끄럼틀 가나요? 미끄럼틀 가나요? 아, 그래도 좀 앞에 나오긴 했다. 이제부터는 뒤에만 들어주면 됩니다. 제가 보기에. 들어! 쭉! 5명 보고 있어. 와, 하이에나 같은 녀석들. 사람들 많이 오니까 이거 더 깜빡깜빡거리는 거 같냐? 뭐야 이거? 아, 겁나 깜빡거렸어 지금. 카메라 오류야. 됐나? 됐어 됐어 됐어. 간다! 오, 끝에 이거 뭐야? 덜렁 덜렁. 아, 앞으로 한 2번 안에 끝장 봅니다. 아, 걸렸다. 됐다. 오, 오히려 좋았고. 자, 제가 2번 안에 끝장 본다 그랬죠? 이번 판에 뽑겠습니다. 반 이상! 반 이상 친구! 내가 뽑아줄 거니까! <laughs> 반 이상! 친구가 오게 되었어. 내가 소중하게 피규어 장식장에다 장식해줄게. 와, 이렇게 해서 반 이상 친구까지. 와, 이거 얼마나치? 아, 이거 얼마야? 이거 거의 한 4만원 썼는데 지금? 66,700원인데요? 아, 맞아. 난 이거 30만원에 뽑았지 거의. 이거 인형 뽑기는 도박이야. 망했네 이거.